잠시 후에 종합상황실 현판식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당대표님과 원내대표님, 네, 다 이미 서셨네요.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5 국정감사 종합상황실 현판식 사회를 맡은 원내대변인 백승아 의원입니다. 오늘부터 국정감사에 돌입합니다. 2025년 국정감사 기간 동안 종합상황실은 각 상임위별 신속한 자료 공유와 대응 체계를 구축하여 내란 세력을 뿌리 뽑고 오직 민생과 경제를 살리는 데만 집중할 것입니다. 그런 우리 당의 결의와 의원 전원의 각오를 담아 바로 2025년 국정감사 종합상황실 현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당대표님과 원내대표님 그리고 원내 지도부 여러분께서는 제막 끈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쪽 아니, 대표님 저쪽이요, 저쪽. 아니 저쪽 아니. 대표님, 아니 그거 아니, 그거 아니에요. 이쪽에. 이쪽.
이거는 뭐?
저거 아니.
사법 피해 신고서. 이건 나중에 하고.
넓게 서주세요.
아, 이게 이걸
예, 제막은 하나, 둘, 셋 하는 구령에 맞춰서 동시에 당겨주시면 됩니다. 현판 제막을 시작하겠습니다. 구령에 맞춰 줄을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다음은 정청래 당대표님의 인사말을 듣겠습니다.
마이크 안 줘? <laughs> 네. 오늘은 10월 3일 하늘이 열린다는 개천절입니다. 대한민국의 새 하늘이 활짝 열리길 기원합니다. 취소합니다.
네.
일이 바쁘시다 보니까.
네네. 착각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정확하게 10개월 전 12월 3일 비상계엄 내란 사태가 있었고 10개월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은 수많은 민주주의와 헌법을 지키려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끊임없이 대립해오고 싸워왔습니다. 국회에서 윤석열 탄핵이 있었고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에 대한 파면이 있었고 그리고 우리도 생생하게 기억하는 5월 1일 사법부에 조희대의 난이 있었고 그리고 대선이 있었습니다. 10개월 동안 대한민국은 수없이 많은 일들이 있어 왔습니다. 이번 국감은 윤석열 내란 세력의 폭정과 실정을 심판하는 그런 국정감사여야 할 것입니다. 내란 잔재를 완전히 청산하고 개혁의 고속도로를 놓고 그 개혁의 고속도로를 타고 민생경제가 쌩쌩 달릴 수 있는 그러한 국감입니다. 지금도 윤 어게인을 외치면서 내란의 끝을 부여잡고 끊임없이 반역사적 준동을 하고 있는 국민의 힘이 국민의 심판을 받는 그런 것을 들춰내고 다시금 각오와 결의를 다지는 국정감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잔재 청산, 개혁, 그리고 민생 경제라는 그러한 기조 아래 우리 국회의원들께서 그동안 준비한 역량을 충분히 발휘해서 국민들을 편안하게 하는 그런 출발점이 되는 국정감사가 되기를 기원하고, 그리고 당 지도부에서는 이 국정감사 상황실을 통해서 매일매일 체크하고 그리고 국회의원들에게 응원하는 그런 일을 앞으로 계속하겠습니다. 성과를 내는 국정감사, 그리고 정부 여당으로서 책임지는 국정감사가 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요? 저도 하라는데.
네, 이어서 김병기 원내대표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국정감사 종합상황실 현판식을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번 국감은 내란의 완전한 종식과 그리고 민생을 위한 국감이 되어야 합니다. 민주당은 여당으로서 국민의 삶을 지키고 나라를 바로 세우는 그런 국감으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뭘 또 해? 아, 이거 같이 하는 거야?
국정감사 시작과 함께 사법피해 신고센터를 운영합니다. 센터장은 김동아 의원님께서 맡아주셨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정치검찰의 조작된 수사와 기획수사로 피해자가 피의자가 되는 역사가 지속되어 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를 바로잡기 위해 피해 제보를 받고자 합니다. 온라인 신고센터는 justice.더민주.kr이며 더불어민주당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제보를 기다리겠습니다. 이상으로 2025년 국정감사 더불어민주당 종합상황실 현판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동아 의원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법피해 신고센터장을 맡게 된 김동아 의원입니다. 이번 지난 윤석열 정권 동안 검찰의 무도한 권력 남용과 또 한편으로 부하대동하던 경찰 권력들에 의해서 많은 사법 피해자분들이 발생했습니다. 그런 분들에 대해서 이번 국정감사를 통해서 제대로 피해를 회복하고 그들의 검찰과 경찰 수사기관, 더 나아가서는 사법부까지 어떤 불공정한 법 집행이 있었는지 저희가 제대로 밝힐 수 있도록 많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제보를 토대로 새로운 사법개혁과 검찰개혁, 그리고 우리 수사기관의 권력 구조에 대해서 제대로 개혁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보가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이제 정말 종합상황실 현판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